안녕하세요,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아반떼 씨엔세븐 차량입니다. 순정 엠비언트 옵션이 있는 차량이고요. 도어는 아크릴 ambient로 추가해서 시공했습니다. 추가 품목으로는 도어 캐치 네 개, 그리고 도어 수납 부분 네 개, 그리고 풋등 네 개, 그리고 moving door scuff. Moving door scuff는 이렇게 각각 도어 열 때마다 움직이도록 작업해 놨고요. 외부 조명 꺼주세요. 저희가 사용하는 이제 아크릴 ambient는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제 보통 따로 눕혀서 시공, 따로 눕혀서 작업하는 방식의 아크릴 ambient랑 아예 달라요. 아크릴 ambient 시공할 경우 대부분이 이제 대시보드 순정 ambient보다 도어가 훨씬 밝습니다. 그러니까 약간의 이질감이 생기죠, 어쩔 수 없이. 근데 저희는 아반떼 씨엔세븐 전용으로 아크릴 ambient를 새로 좀 개발한 게 있어서 대시보드랑 도어 추가한 거랑 밝기 차이가 거의 없어요. 그냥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개발하기까지가 상당히 오래 걸리긴 했는데 시공 후 밝기에 대한 이질감이 없기 때문에 만족도가 아주 좋습니다. 순정 ambient에 백 퍼센트 연동이 돼 있어서 순정 기능과 아예 똑같이 작동이 되고요. 모든 자재는 저희 진엘이디에서 직접 국내에서 생산했고요. 내구성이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 때 다시 뵐게요. 안녕.